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1월 25일 코오롱플라스틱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 보겠습니다. 코스피 2.5%, 코스닥 2.8% 하락을 했고요. 오늘도 아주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뭐 증시가 매일매일 떨어지다 보니까 뭔가 올라가는 종목을 찾기가 어렵고요. 올라가더라도 테마 종목 위주로 계속해서 상승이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가 둘 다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은 기관 투자자가 오히려 1,400억을 매수했지만 개인 투자자가 1,100억 매도를 하면서 떨어졌습니다. 보통 이렇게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하면서 떨어진다라는 것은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강제적으로 이제 매도가 나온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지수가 급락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신용 그 물량이 상환이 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금 굉장히 지수 증시 전체가 분위기가 좋지 않은 모습이고요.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제 좀 크게 하락을 하다가 마지막까지 이제 반등을 하면서 마무리 좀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니케이라든지 상해종합 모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그 하락세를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제 내일이면 FOMC가 열리게 되는데요. 미국의 그 금리 인상 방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결정하게 되는 중요한 날이 될 거고요. 이 금리 인상 폭도 어느 정도 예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그런 유동성 자금이 회수가 된다, 금리 인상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이제 좀 우려가 되어서 이렇게 증시가 좀 조정을 받았었는데, 거기에 이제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든지 아니면 북한이 계속해서 미사일을 쏜다든지 좀 그런 식으로 좀 이 글로벌 정세가 불안해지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위험 자산으로부터 돈이 좀 빠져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FOMC에서 일단 금리 인상할 것은 거의 다 뭐 기정사실화 되었기 때문에 뭐 크게 이변은 없을 것 같고요. 이제는 금리 인상에 대한 그 폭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0.25%씩 상승을 좀 시키는데, 뭐 깜짝 이제 상승을 시켜가지고 0.5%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키면 또 이제 증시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이제 증시 전체가 좀 많이 타격을 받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FOMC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최근 거의 한 달 동안 굉장히 지수가 많이 내렸습니다. 한 달도 아니고 사실 2주 동안 아주 크게 하락을 했고요. 거의 코스피 지수가 200포인트 이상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지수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는 것이고요. 이 하단 박스권을 깨고 나니까 그대로 이제 내리꽂는 그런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지라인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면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떨어져 버렸고요. 그 덕분에 좀 지지라인을 형성하던 다른 코스피 종목들도 모두 좀 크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481선까지 또 이제 지수가 형성이 좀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요 정도까지 많이 내리면 이제 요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하단까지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 라인을 형성하면서 혹은 이제 양봉을 띄우면서 좀 V자로 좀 반등을 시켜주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FOMC 결과라든지 아니면 그 국제 정세가 좀 안정화가 된다든지 그런 움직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좀 계속해서 좀 촉각을 세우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지금 이렇게 불안한 장에서는 좀 추가 매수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좀 안정화될 때까지는 좀 기다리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 네, 지금 패닉셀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침착하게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월봉상으로 사실 이때도 이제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부분에서 이때가 이제 크게 한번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때가 몇 월이었죠? 2018년 11월이었, 10월이었죠. 이때가 이제 코스피 지수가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던 그런 이 자리였는데요. 지금도 그와 비슷하게 지금 그 낙폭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굉장히 이제 크게 내렸던 그 구간이고요. 그래서 사실상 아주 크게 하락했던 지금 빅3 정도, 네, 그 정도에 들어간다고 보여집니다. 최근 10년 동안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많이 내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실 반등하는 여지 없이 고점에서부터 거의 줄곧 내렸다라고 봐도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3300포인트부터 2700포인트까지 거의 지금 6개월 만에 반년 만에 이렇게 떨어져 버렸고요. 그만큼 이제 증시가 급하게 올라간 만큼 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좀 경계를 했었는데, 네, 생각보다 좀 너무 빠르게 내려가다 보니까 좀 대응이 어렵네요. 자, 좀 우려스러운 점은 이제 외국인 투자자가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환율이 올라가든가 아니면 좀 떨어지더라도 조정을 받더라도 외국인 투자자가 버텨주었는데요. 지금 이 옵션 만기일 이후부터는 좀 이제 매도로 계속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도 외국인 투자자가 좀 본격적으로 빠져나간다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요. 코스닥 지수도 지금 481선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저점 라인까지 지금 떨어졌다가 겨우 이제 이 전저점을 지지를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급락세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좀 진정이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쐐기형 패턴을 그리다가 이제 이렇게 쭉 떨어져 버리는 현상이 벌어졌고요. 요럴 때는 이제 바닥 라인을 다시 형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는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폭이 그냥 예상되었던 그런 폭이라든지 정세가 좀 안정화가 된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코스닥이 지금 800포인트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외국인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증시 전체에서 지금 외국인 투자자가 좀 빠지다 보니까 조금 이제 부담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고요. 환율은 1198원으로 계속해서 이제 윗방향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형적인 이제 우상향 차트를 그리면서 환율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1200원 선을 좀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좀 되는데요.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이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증시에는 별로 좋은 영향은 미치지 않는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계 증시는 지금 뭐 독일, 프랑스 뭐 이렇게 보았을 때 선물지수 조금 반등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이제 하락폭에 비해서 반등폭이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FOMC를 앞두고 좀 관망세가 짙은 것 같고요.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부터 벌써 나스닥은 2% 가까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증시 분위기가 별로 좋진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 FOMC 결과에 따라서 마지막에 또 어제처럼 또 이제 급등을 하면서 마무리를 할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증시도 내일 분위기가 좀 반전될 가능성도 있고요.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이제 또 1.78%로 또 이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라갈수록 계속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지금 방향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시장은 순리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많이 풀렸던 돈에 대해서 결국 회수하는 그런 날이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보고요. 이제 FOMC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내일 증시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지금 모든 종목들이 과하게 내렸기 때문에 증시가 반등했을 때는 또 이제 반등하는 종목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오롱플라스틱 보겠습니다. 320원 하락해서 3.1% 하락했고요. 9,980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코오롱 플라스틱도 제가 오랜만에 좀 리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지금 증시가 사실 뭐 10% 이상 떨어지면서 코오롱 플라스틱도 하락을 지금 면치 못하고 지금 네 자릿수로 주가가 좀 변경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수가 좀 크게 떨어지기 시작한 구간부터 코오롱 플라스틱의 그 지지 라인이 좀 무너지면서 진행이 좀 되었고요.
거의 지금 지수가 2주 연속 떨어지면서 코오롱플라스틱도 거래량이 죽은 채로 지금 하락이 좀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실상 코오롱플라스틱 이 종목만의 한 가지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까지 크게 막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사실 좀 충격적인 가격에 좀 속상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오롱플라스틱도 사실 지금 굉장히 이제 매수 버튼을 유혹하는 그런 가격대까지 떨어졌는데요. 사실 241선을 딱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이 기준선을 장기 이평선의 기준선으로 잡는 241선을 지금 이제 터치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주가 자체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는 고점 부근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 절반 이상이 지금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원래라면 이제 이런 지지라인을 지지를 하면서 좀 진행이 좀 되었어야 되지만 코스피라든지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은 최근에 이 주가 흐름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현대차발 그 수소법, 아니 수소차 이제 투자가 또 뭐 축소가 된다 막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이제 주가가 눌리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에 수소법이 이제 지연이 된다 그런 이제 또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또 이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3연타를 맞은 거죠. 네, 증시까지 좋지 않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갑자기 이제 고점 대비 엄청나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고요. 사실 이제 쌍바닥을 형성하고 좀 좋은 방향으로 틀었어야 되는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어서 많이 아쉽긴 합니다. 네, 근데 그래도 코오롱플라스틱은 지금 실적 자체는 아직 괜찮고요. 그 다음에 그 POM을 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POM 가격도 아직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차와 전기차에 대해서 지금 전기차가 생각보다 좀 시장이 막 빠르게 지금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부품 재고가 지금 없어가지고 차량 생산에 좀 차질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도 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는 사실 뭐 더 볼 게 없고요. 지지라인이 형성될 때까지는 사실 추가 매수보다도 그냥 관망하는 것이 좋고요. 특히나 이제 지수 자체가 좀 안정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뭔가 딱히 매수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오롱플라스틱 뿐만이 아니고 전체 종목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하루빨리 이제 증시가 좀 안정화가 되고 오늘 이제 FOMC가 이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FOMC에 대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하느냐 아니면 추가로 또 하락을 하느냐 뭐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움직임에 따라서 코오롱 플라스틱의 주가도 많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번 주 말이면 이제 추석, 아니, 설이죠. 설이 또 시작되기 때문에 그 설 전에는 사실 연휴가 길 때는 또 주가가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사실 이번 주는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좀 반등을 하면서 코오롱플라스틱도 좀 반등을 하면서 좀 이제 주가를 바로 잡아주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21선과 지금 갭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에 뭐 V자로 반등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는 바로 돌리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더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코오롱플라스틱 뿐만이 아니고 거의 모든 종목이 좀 이제 신저점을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어려운 장이다 보니까 코오롱플라스틱 가격도 좀 이제 충격적인 가격으로 왔지만 그래도 그 장이 좀 안정화가 되고 다시 한번 실적주 위주로 상승이 나온다면 코오롱플라스틱도 수소 테마, 전기차 테마 이렇게 좀 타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 가격이지만 그래도 좀 참고 지금 주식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좀 기다리고요. 뭐 주봉, 월봉 모두 그래도 내릴 만큼 내렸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투자자가 지금 최근에 좀 저가 매수를 많이 하는 모습이고요. 특히 이제 1월 11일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제 지수 전체에서는 외국인 투자자가 좀 빠져나가고 있지만 지금 코오롱 플라스틱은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는 모습이고요. 기관 투자자가 그동안 이제 최근에 계속 매도를 좀 했는데요. 그 매도 물량 대부분이 이제 연기금 투자자 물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그 매도 물량도 좀 멎은 것 같고요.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가 이제 이 매수 물량을 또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지, 또 이제 주가를 반짝 올리고 차익 실현을 하는 방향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쭉 올릴 것인지 뭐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지분 자체는 좀 상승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라고 좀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제 주가 자체는 좀 이제 많이 떨어져 있고 지수 자체가 좀 부정적이기 때문에 섣불리 이제 판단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 자체는 그래도 외국인 투자자가 들어오곤 있다, 뭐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 컨퍼런스 콜인데요. 이건 이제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사실 올해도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생각보다 차량 생산량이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플라스틱이 이제 기대를 했던 것이 그 전기차라든지 수소차에 그 차량 경량화를 위해서 들어가는 그런 부품들이 이제 기대가 되었던 것들인데요. 근데 아무래도 이 차량 생산량이 좀 적다 보니까, 생각보다 적다 보니까 좀 이제 기대만큼의 그런 이슈를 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수급 자체가 이제 3분기부터 좀 정상화가 된다라고 하니까요. 네, 자동차용 반도체 제조사가 생산 캐파가 늘어나서 정상화 이제 된다라고 하니까 차량 생산량도 이제 다 같이 늘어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코오롱 플라스틱도 좀 이제 반등이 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보통 3분기부터 이제 정상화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부터 실적 개선 혹은 이제 부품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2분기 정도부터 좀 상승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일단 증시가 안정되는 게 먼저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00억 원을 투입해서 1000톤의 그린수소 생산 실증 사업 추진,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수소차가 4300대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수소 기술을 또 이제 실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부 입장에서도 계속해서 수소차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기술 실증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 수소법이 좀 지연이 되면서 수소 관련 테마 종목들에게 좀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지만, 결국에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지금 해외 다른 국가들도 대안으로 친환경 에너지로 딱 점집은 것이 이제 수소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그 수소 경제가 활성화가 되었을 때 이제 또 이제 수소 충전소 인프라가 구축이 되면서 또 수소 자동차가 또 나올 수 있고요. 그런 수소 저장 용기라든지 네, 그런 것들을 생산할 수 있는 코오롱그룹, 코오롱 플라스틱이 확실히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소법이 언제 통과가 되는지도 좀 주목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전기차가 있는데 왜 수소차를 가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양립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전기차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전기를 통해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자체로는 이제 그런 매연과 그 다음에 이산화질소죠. 그런 것들이 이제 가스를 내보내지 않으면서 굉장히 친환경적입니다. 근데 2차적으로 보게 되면은 전기차를 충전하기 위한 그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또 많은 이제 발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뭐 원자력 발전이라든지 아니면 뭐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그런 것들은 환경 오염을 직접적으로 입히진 않지만 그래도 많은 전기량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지금 원전을 이제 원자력 발전을 무진장 이제 늘릴 수는 없다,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LNG 가스라든지 천연가스를 또 이용하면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결국에는 그래서 2차적으로 보았을 때는 모든 그 전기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확실히 이제 조금은 그런 부담감이 있다. 그래서 수소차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가스로 이제 운용이 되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전기차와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진짜 친환경적이고요. 그래서 수소 자동차가 좀 출력이 잘 나오고 그 다음에 그 기술, 수소 연료전지에 대한 기술력이 향상이 좀 된다면 결국에는 또 수소 연료전지 쪽으로 좀 이제 힘이 붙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립을 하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코오롱 플라스틱이 또 두 가지 다 차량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는 상당히 좋지 않지만 산업의 방향은 똑바로 지금 코오롱 플라스틱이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증시 전체가 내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가격을 보게 되었는데 일단은 증시가 안정화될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요. 코오롱 플라스틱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할지 일단 바닥 라인을 형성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